네, 현재 시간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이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십삼 분입니다. 오전 열한 시 십삼 분 시장 오전장 체크를 이제 문자 대신에 방송으로, 어, 동영상으로 좀 올려드리기 위해서 이제 마이크를 잡았는데요. 어, 자, 지금 시장 분위기가 제가 저번에 예전에 말씀드렸던 내용들 중에서 한 가지가 지금, 어, 바뀌고 있어요. 좀 하나가 나오고 있는데 어떤 거냐면은, 지난번에 제가 이렇게, 어, 시장이 안 좋을 때, 시장 오월 달에 많이 떨어졌잖아요. 오월 달에 안 좋은 환-, 안 좋은 환경에서 이제 여러 가지 테마들이 많이 뭐 순환하면서 일어났어요. 어, 뭐 대표적으로 뭐, 어, 그래핀도, 그래핀도 있고, 이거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미세먼지가 그 전에 있고, 로봇 있고, 수소차는 그 전이고, 그렇죠? 그 다음에 뭐 지금 최근에 오늘은 또 희토류 마지막으로 좀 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파이브지도 있었고, 가상화폐도 있었고, 아프리카 돼지열병도 있었단 말이에요. 우선주 테마가 일어났고 등등, 스팩도 일어났고, 여러 가지 지금 테마들이, 테마들이 순환을 했어요. 자금들이. 자금이 그러니까 이, 구, 이 구간에서 돌고 돌았단 말이에요. 근데 뭐를 뒷전으로 놨어요? 바이오가 완전 찌그러졌어요. 바이오 섹터에서. 아이티는 그래도 뭐 받치는 종목들이 꽤 많았습니다. 바이오가 완전 코스닥을 크게 구성하는 바이오가 완전히 찌그러졌었어요. 그리고 대북주들, 대북주들도, 대북주들도 어, 살짝 뭐 반등 나온 거 있지만 그거는 이제 뭐 희, 어, 희토류 쪽, 광물자원 쪽에서만 조금 나왔고, 그 다음에 최근에 개성공단 쪽, 어, 수급 들어온 거, 그 다음에 조, 조비 같은 이제 광, 저기 뭐야, 비료 쪽, 사료 비료 쪽 이렇게 움직이는 게 다였습니다. 어쨌든 지금 외면, 가장 외면받고, 외면받고 있던 게 이제 바이오였다는 거예요. 근데 어, 이제 시장이 안정화되고 돌아올 때쯤 되면은 다 이렇게 얘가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그때도 말씀드렸죠. 바이오가 움직일 수밖에 없어요. 이게 시가총액을 내, 내 지갑을 가장 크게 구성하는 건데 얘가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이 내 자산을 올릴까요? 그러니까 같은 겁니다. 코스닥을 구성하는, 시장을 구성하는 게 가장 큰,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는 게 바이오인데 얘를 움직이지 않고서는 도저히 시장을 쉽게 올릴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금은 여기서 돌고 돌다가 일로 들어오게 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그게 시장, 시장이 하락하는 장이 멈출 때 어떤 멈추는 징조들이 인 겁니다. 그런 것들이. 그러면서 그런과 동시에 테마가 축소돼서 어느 특정의 마지막 불꽃을 피웁니다.
그 다음에 뭐예요? 또 개별 종목들이 소형, 중소형주들, 개별 종목들이 거칠게 흔들어요. 왜? 라스트, 마지막으로 떨어뜨릴 개인들이 필요하거든. 마지막으로 붙어있던 개인들까지 떨궈내기 위한 뭐 그런 흐름들이 나옵니다. 진짜로 많이 거칠게 움직이고, 종목들 거칠게 움직이는 거 찾아보면은 수도 없이 찾을 수 있을 거예요. 최근에 급락했다가 급등하는 것들, 뭐 토박스코리아, 삼성출판사 이런 것들도 최근에 급락 보였다가 오늘 급반등 나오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많습니다. 그런 것들이 더 많아질 거고 더 거칠게 움직일 거예요. 마지막 탈락자들을 발생시킵니다. 준비가 이제 준비를 하겠다는 거예요. 어, 시장 분위기 보니까 이제 돌아갈 것 같다. 어, 시장 이제 다 왔다. 어, 이제 뭐 응? 내가 지금 매집한 거 조금 이제 쉬고 있었는데 다시 관리를 좀 해야겠다라는 식으로 어떤 변화를 줍니다. 뭔가 호가도 막 지저분하게 만들고 막 차트도 이상하게 만들고 꿈틀꿈틀대고 뭐 시스템도 걸고 막 단주거래 걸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보일 거예요. 그런데 그와 동시에 바이오의 수급이 들어올 거고요. 근데 지금 오늘 뭐 하고 있어요? 바이오 쪽에서 난데없이 어제까지도 쉬고 있던, 어제까지도 눌리고 있던 바이오들이 전체적으로 바이오 섹터에서 자금이 들어옵니다. 어떤 것들을 예를 들 수 있죠? 동성제약도 지금 어, 대표적인 거고, 중대형주급에서, 중대형주급에 주로 에이비엘바이오, 그쵸? 현대바이오는 뭐 그냥 뭐 쭉 계속 가는 거였고, 오스코텍, 앱클론, 루트로닉, 프로스테믹스, 프로스테믹스 이런 것들 많이 밀렸던 것들, 그 다음에 어, 또 많이 밀렸던 것들 중에서 오늘 들어오는 게 셀리버리도 오늘 오 퍼센트 들어오나요? 셀리버리. 그 다음에 뭐 강스템바이오텍은 많이 밀리진 않았어요. 테고사이언스 중, 중형주급에서도, 삼성바이오로직스 코스피지만 같이 바이오에 영향 미치, 미치고 있는 거죠. 코아스템, 녹십자셀, 녹십자 시리즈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음, 파미셀? 파미셀도 많이 망가졌었죠. 그 다음에 뭐 아미코젠 이런 것도 살짝이나마 들어옵니다. 아미코젠 이런 것들도 살짝 지금 어, 방향을 틀고 있죠. 그 다음에 바이오리더스 중형주급에서도 또 살짝 돌아요. 이제 돌기 시작하는 거예요. 제넥신, 대형, 중대형주에서 제넥신, 에스티큐브는 좀 먼저 움직였어요. 방향 돌기 시작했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지금 신라젠도 삼 퍼센트 들어오네, 대형주에서. 그 다음에 셀트리온헬스케어가 육만 원 이탈을 했는데 저것도 육만 원대 육만 삼천 원 이렇게 회복하겠죠. 점점 하락 들어오겠죠. 지금 어제보다 더, 그리고 엊그제보다 더 바이오 쪽에 자금이 들어오고 있, 들어오기 시작했어요. 이게 분위기를 잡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대북주들도 뭔가 지금 빠지던 것들을 멈추고 뭔가 꿈틀꿈틀 됩니다. 준비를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오늘, 오늘 경농조비 쪽도 움직였었죠. 다시 빠지다가 또 관리합니다.
일신석재 이런 것도 관리합니다. 좋은 사람들 마찬가지. 뭐 등등 대부수가 뭐 한두 개예요. 많죠. 전체적으로 어, 슬금슬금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기 시작했어요. 근데 여기서 여기서 무역전쟁 이슈가 안 끝나, 아직 안 끝나요. 안 끝나고 한 번 더 칩니다. 그래서 자꾸만 탈락자들을 원하, 탈락자들을 만들 거예요. 항상 항상 시장이 돌아갈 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집니다. 그러니까 바이오가 바이오의 흐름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중소형주를 중소형주의 흐름들. 오늘은 약간 토박스 코리아를 어, 보면 어느 정도 어떤 흐름인지, 그리고 최근에 넥슨지티 흐름 보세요. 뭔가 물론 내용이 있어요. 뭐 하락할 내용, 상승할 내용이 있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뭐 바뀐 게 있나요? 응? 얘도 지금 뭐 음봉으로 강하게 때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잖아요. 지저분한 종목들이 많아지고 있는 흐름들. 어, 이런 전체적인 흐름들을 포착을 해서 시장이 어떻게 지금 변화가 생길 건지를 어, 뭐 추정을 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 중국 증시도 지금 오늘 중국 증시도 반등 나오고 있어요. 지금 조금 더 반등 나왔는데 이게 조금 지연 차트예요. 조금 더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중국 증시도 많이 눌렸다가 더 올라오고 있고, 환율이 사실 뭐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 떨어지진 않았고, 그러나 떨어지진 않았지만 각도가 줄었습니다. 상승 각도가 죽었어요. 이, 이, 이제 횡보로 들어갔어요. 이제 당국의 개입, 외환당국 개입도 하면서 이제 슬슬 떨어질 준비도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갈 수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이거는 근데 이거는 일단 꺾이고 나서는 한 방향으로 움직일 거고, 어쨌든 지금 환율도 상승 각도를 줄였으니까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 된 거죠. 어, 마지막에 이제 뭐 테마들이 극성을 부릴 때가 이제 시장이 전환되기 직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때 이제 개인 개인 투자자들이 테마 종목들의 고점에 많이 남겨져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실제로 시장이 돌아가는데 일반적으로 많이 떨어졌던 종목들이 급반등하면서 올라올 텐데 고점에 남겨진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 어, 어, 지금의 가장 강력한 호재를 가진 종목들은 거래 없이 혹은 혹은 시장 때문에 시장과 함께 쓸데없이 내려갔던 겁니다. 그게 가장 큰 호재가 될 거예요. 그런 것들이 이제 서서히 다 급반등하게 올라오고 천천히 올라오는 것도 있겠죠. 물론 어, 종목에 따라서 천천히 만들다가 이렇게 나중에 뒤늦게 시동 걸리는 것도 있겠지만, 보통 어, 센 종목들은 센 종목들은 한 방에 뭐 덮어버리는 파동이 많이 나와요. 바닥에서 거래가 갑자기 빵 실린다는 거예요. 준비가 그동안 방치했던 거래들 방치했다가 한 방에 돌려보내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어요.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노바텍 같은 거를 이제 대표적으로 그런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노바텍, 노바텍 흐름이 여기 보시면 그동안 계속 빠지고 있었다가 어느 순간에 어 이제 뭐 준비가 거래가 이제 터질 때가 될 때쯤 되면은 한 방에 들어오면서 이 수많은 음봉들을 한순간에 덮어버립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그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런 시, 시기와 같은 때는 호재 가장 좋은 재료는 시장 때문에 쓸데없이 많이 빠진 것들이에요. 이게 시장에서 가장 좋은 재료가 될 수 있습니다. 어, 살아있다면, 종목이 살아있는 상태라면, 살아있는 상태라면 이런 게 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어, 이제 열한 시 이십이 분을 지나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뭐 완벽한 상태는 아니에요. 이게 종가까지 유지돼야 되고 이번 주 내내 어느 정도 흐름이 유지되는 게 또 필요합니다. 이런 것들이 좀 필요하고, 어, 그래서 좀 천천히 좀 살펴보세요. 뭐 이렇게 뭐 급하게 막 이거, 이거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거 안 하면 안 되나 그런 거 신경 너무 이렇게 왔다 갔다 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어차피 가장 좋은 재료는 지금 많이 눌린, 많이 하락한 거예요. 이런 거, 이, 이런 것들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판단을 조금 뒤로 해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또 주말 사이에 또 어떤 일들이 또 발생할지 모르잖아요. 또, 어, 뭐 예를 들어서, 응? 예를 들어서, 어, 뭐 미중 무역 전쟁에서 뭐 좋은 재료, 좋은 소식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소멸이, 재료 소멸이 되는 내용들이 나올 수 있을 것이고, 지금 뭐 갑자기 그 불을 계속 어? 지폈다가 훅 꺼질 수도 있어요. 어차피, 어, 좋은 쪽으로 되기 위한 싸움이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잘 해결되기 위한. 어, 다, 죽, 다 죽자고 덤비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어, 주말까지는 어떤 전체적인 지금과 같은 분위기가 이어지는지 좀 판단을 해볼 수, 아, 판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차분히, 차분히 좀 보시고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어차피 뭐 주식 하루 이틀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천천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최종적인, 어, 종목 판단은 제가 유월 달을 말씀드렸잖아요. 유월, 어, 지이십 회의까지 해가지고, 그리고 오월 삼십일부터 이제 거래세도 내려가고 하니까 변화가 많이 생길 거란 말이에요. 유월 이십일, 아, 유월 이십팔, 이십구인가요? 어, 현지 시간으로 우리나라 시간이랑 좀 다를 겁니다. 그래서 그때까지, 하여튼 유월 말까지 해가지고, 유월 말까지 해가지고, 그때까지도, 어, 그때까지도 뭐 움직이지 않는 종목이 있다. 그럼 그때 가서 교체를 하든, 하든 일단은 지금 이런 구간에 있는 것들은 좀 이겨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어, 기다려보세요. 이런, 오히려 더 살 수 있는 돈이 있다면 더 사도 되는 뭐 그런 종목들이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종목들이 변동성이 큰 것도 이제 거래세도 영향을 미치는 거니까, 거래세 인하도 여러 가지가 지금 굉장히 변동성이 클 거예요. 중소형주를 갖고 있는 입장에서는. 근데 중소형주들이 강해요. 오히려 지금 업종 차트를 잠깐 보자면 이번 시장에서 당연히 시장을 구성하는 대형주들이 제일 많이 빠졌겠죠. 대형주들이 지금 보면은 대형주 차트는 엄청나게 많이 무너졌잖아요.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네, 중형주는 좀 덜해요. 덜했어요. 중형주는 좀 덜 내려왔죠. 그렇죠? 이게 중형주. 소형주는 더, 더 해요. 덜 해요. 덜 내려왔잖아요. 소형주. 지금 소형주는 이 덜 내려온 상황 속에서 변동성을 보여야 돼요. 이제 대형주는 많이 내려왔, 대형주는 많이 내려왔는데 또 많이 올라가기가 또 버거워요. 근데 소형주는 튀어버립니다. 강하다는 걸, 더 강하다는 걸, 이걸 보여주는 거잖아요. 저점을 계속 높이면서 소형주 전체적으로. 그래서 지금은 중소형주에 조금 더 관심을 많이 가져야 될 겁니다. 어, 또 정치 테마주들이 이제 태동기가 조금 형성되고 있잖아요. 대선주. 대선주들 시가총액이 지금 굉장히 낮은 게 많습니다. 이런 것들 다 치고 올라가요. 대선 시즌이 되면은 어, 굉장히 이게 언제 그랬냐는 듯 바닥에서 이게 한 삼십 퍼센트예요. 바닥에서 한 이십, 삼십 퍼센트씩 엄청 움직입니다. 이러다가 어느 순간에 갑자기 크게 올라가요. 근데 이 흔드는 게 수십 프로 파동이에요. 이게 수백 프로 파동이고, 대선주들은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이게 때가 되면. 지금 이 구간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대선주들을 어 뭐 그게 지금은 누가 그게 주자가 누구이든 사실 크게 관계가 없어요. 어차피 다 올라갈 거거든요. 그 정치 생명이 완전히 끝나지 않은 이상 어, 할 수도 있는 사람들은 다 올라갑니다. 웬만하면 다 올라갑니다. 근데 이제 얼마나 더 크게 올라가느냐 차이는 있겠죠. 그 중에서도 이제 대장주가 있을 것이고, 그런 것들을 잘 구별해서 준비를 또 해야 될 거고요. 그게 그거는 이제 하반기에, 지금부터 살짝 할 수, 진입은 할 수 있지만 주로 하반기부터 그리고 내년 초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 뭐 좀 음, 시장의 분위기를 일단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녹화를 했는데, 어, 시장은 끝난 것은 아니에요. 아직도 칠백에 대한 지지력만 좀 확인했지, 어, 또 어느 순간에 또 살짝 이탈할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완벽하진 않지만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다 정도로만 판단해, 어, 파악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조금 뭐 기다려 보시고요. 어, 좀 너무 무리한 매매도 자제 좀 해주시고, 뭐 하더라도, 하더라도 뭐 할 수도 있어요. 뭐 자금이 생기면은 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좀 거칠 수가 있어요. 중소형주는 거칠, 거칠 때, 어, 조금, 어, 좀 지금 시기는 좀 거친 종목이 나올 수 있다라는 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좀 대응해 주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좀 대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뭐 짧게 움직인다고 꺼, 어, 끝내고 조금 움직인다고 수익 실현하고 이런 것들을 잦게 하다 보면은 결국에는 먹을 거 못 먹고 먹을 거 못 먹고 그냥 계속 잘리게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은 조금 광범위하게 조금 봐줘야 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어차피 시장이 변동성 많이 크게 내려와서 어, 떨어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올라갈 때도 또 거칠게 또 올라옵니다. 변동성이 바닥권에서 커지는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두시고, 어, 좀 천천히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전장 체크 문자 대신에 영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